반갑다. 오늘은 도플갱어 모드를 한번 써볼 거다. 그럼 가보도록 하자. 잠옷입은 뉴비. 도플갱어, 도플갱어, 제발 도플갱어, 도플갱어, 도플갱어. 나이스. 콜트 3마리, 3마리 콜트. 나도 메가 떴으면 이거. 도플갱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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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플갱어. 도플갱어. 나이스. 이번 판 절대 죽으면 안 된다. 이거 무조건 1등 해야 돼. 하면은 터울치 4개 주거든요. 고블린 코인 나이스. 냐미 셸리 해갖고 빵빵빵. 도플갱어 모드는 이게 딱 뽑았을 때 이벤트로 나오는 뭐 고블린이나 닭이나 그런 캐릭터들 골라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 참고로 이거 니타도 뽑을 때 곰돌이 많이 줘가지고 이거 니타하고 딴 걸로 바꿔도 곰돌이 안 사라지거든요. 니타도 좋습니다. 니타 한번 해주고 딴 걸로 바꿔주면 곰돌이 그대로.
저러고 계속 놉니다.
갱어 제발.
어림도 없다. 암! 암!
도플갱어.
어림도 없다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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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트로 바꿔서 저거 잡아주고. 니타 굉장히 좋죠 이거.
쭈빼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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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빼기.
그렇지, 잡아. 나 고블린이 내 이번 파티에 없나봐. 자, 이거 니타가 사기죠? 정말. 저기 곰탱이랑 싸우고 있는데? 곰탱이가 이기고 있는데? 나이스. 아유, 잡혀줬어야지 솔직히. 그래도 뭐 괜찮아, 이거 1등 했으니까. 오늘은 여기까지.